모인 개수 엽전 하나.
제발 부러져라.
야!
하나.
야!
와, 진.
아 잠깐만 타임. 아 잠깐만 타임. 타임.
나 진짜 나만 낸 거야?
타임. 형 안 냈어?
나, 나만 나만 낸 거야?
나 진짜 냈어. 아, 아 형.
이것들 진짜. 나 하나 나 하나 냈네.
형,
형 안 낼까 봐 그렇지.
난 무조건 내지.
믿을 수가 있어요, 정말요? 확실해요?
아니요, 근데 내면 되는데 왜, 왜, 왜 그래요?
난 냈어. 확실하게 내. 야, 이것들 거지의 간을 빼. 야, 야, 이거 아유, 이거 확.
진짜야. 진짜.
내가 볼 때 진호가 내네, 진호가.
나만 나만 냈어.
나 하나. 야.
나 이렇게 하면 나도 이제 안 해.
나 이제 안 해.
아 돌려주세요, 돌려줘요, 다시.
나 안 해. 아니, 진짜 안 해. 나 이것들 진짜.
아 돌려줘, 돌려줘.
야, 거지만 냈어, 거지.
환불 좀 환불.
아니, 거지만 냈다니까.
환불 안 돼, 환불?
그래서 이쪽 팀 하급 힌트 나갈 거고요.
진짜 안 해, 이제.
김종국 씨 팀도 발표 드릴 텐데요.
네.
김종국 씨 팀의 모인 엽전은요.
네.
총 세 개입니다. 총 세 개입니다.
진심. 와, 진짜 형. 너 형이 안 냈잖아요. 나 대박이다. 형이 안 냈잖아요.
너 안 냈지? 난 냈어요. 형, 난 달라요. 오늘 달라요. 난 냈어요.
세찬이랑 나단인데.
얘야. 저 형이 냈다면은 누나 내는 얘예요. 난 너 팰 거야.
느끼셨죠? 제가 동전 느끼셨죠?
너.
아 느끼셨냐고.
형 진짜 팬다.
하나 정도 내야지.
아, 이거는 진짜 하나, 하나 정도는.
하나는.
너 목요일 날 너 형.
진짜로 다 걸고.
난 무조건.
안 냈을 것
오케이, 오케이.
진짜 무조건.
양팀 다 하급 힌트고요. 원하는 메뉴 정하셔서 힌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자, 우리 먼저 해요.
아 진짜 야, 안 낸 사람 빠져.
아, 나 진짜 이거-
형 빠지세요, 형 빠지세요, 형 빠지세요. 형 빠지세요. 형, 형 빠지세요, 빠지세요.
너희들 나와봐.
진짜 안 돼. 양심적으로 안 낸 사람 빠져.
그 중에 낼 돈 있어요, 진짜로.
진짜.
나만 냈다고.
난 대한민국 진짜 친구 나라인 줄 알았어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지. 이럴, 이럴 때가 아니에요.
와우.
빨리 힌트 어디다
운동선수예요.
자,
무섭다.
이거 이거.
블루?
어? 어? 이게 뭐야?
어? 너무 쉽다. 그거네. 제가 이 조선시대 전문이에요. 제가 노비도 해봤잖아요. 그거예요, 이거.
뭐?
오, 맞네. 맞아, 맞아, 맞아. 맞네, 맞네.
그럴싸다. 근데 수라상에 들은 궁금한
있지, 있지, 있지.
있지. 군밤 많이 먹었어.
이거 형 쫀득한 거면 떡국 같은 거 아니야?
이것이 들어간.
그니까. 그러니까 쫀득한 형 쫀득한 그러니까 떡국 아니야?
근데 술 먹고 떡국.
근데 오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맑은 국물도 있고 좀 끈적한 국물이. 어, 순대 아니야?
순대가 쫀득하다고?
순댓국.
야, 순대국 좋다. 순대 아, 좋은 추리다.
어, 나쁘지 않아.
좋은 추리야.
순대국? 아니면 돼지국밥?
아, 그것도 맞지.
쫀득이잖아.
쫀득하지.
또한 여러분은 조선시대에서 왔기 때문에 현대 문물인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고요.
장이 장 아니야, 내장, 국 저 장.
시민분들에게 직접적인 검색 힌트.